안녕하세요. 오늘은 too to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too to 용법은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할 수가 없다라는 부정의 의미예요. 따로 not이나 never가 들어가지 않더라도 too to 용법이 나오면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too to 용법은 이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요. 이 형용사 표시고 이거는 부사 표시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too to 용법은 so 형용사나 부사, that, 주어, cannot 이런 동사 원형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1번 He's too careful to try outdoor activities. 자, 이런 말이 있을 때 그는 너무 조심스러워서 외부 활동을 시도하지를 않는다. 시도할 수가 없다. 뭐 이런 말이에요. 자, 이 말은 so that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이렇게 He's so careful that he cannot try outdoor activities. 자, 그래서 똑같은 의미입니다. 너무 주의 깊어서 아니면 조심스러워서 외부 활동을 잘 하지 않는다라는 말이죠. 2번에 The math problem is too difficult for me to solve in 10 minutes 했을 때 too to 용법이에요. 이랬을 때 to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있고 to 다음에 형용사가 있는데 이 to 부정사의 이 의미상의 주어는 for 목적격 이런 식으로 두는데요. 자, 해석해보면 그 수학 문제는 내가 10분 안에 풀기에 너무 어렵다. 또는 너무 어려워서 내가 10분 안에 풀 수가 없다. 이렇게 푸는 대상이 나라는 것을 for 목적격으로 표시합니다. 자, 이 문장은 The math problem is so difficult that I cannot solve it in 10 minutes. 자, 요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는 to 부정사 할 정도로, to 부정사 할 정도로 충분히 여기 형용사 하다라는 말이에요. 자, 이거는 so 뭐뭐 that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1번에 The man is strong enough to move the boxes on the floor. 자, 이런 문장이 있을 때 여기 형용사가 있죠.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남자는 그 바닥에 있는 상자들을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힘이 세다. 자, 이런 말이죠. 자, 이거는 이렇게 so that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The man is so strong that he can move the boxes on the floor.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2번에 The conference room is big enough to fit 20 people in it 했을 때, 자, 여기 마찬가지로 형용사가 이렇게 있죠. Enough to fit이라는 거는 그 수용하다. 자, 이런 말이에요. 여기에서 그 회의실은, 회의실이죠. 회의실은 그 회의실 안에 20명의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크다라는 말이 되겠어요. 자, 바꾸면 The conference room is so big that it can fit 20 people in it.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답니다. 3번에 The marathon player is quick enough to beat all the other players. 그랬어요. 그 마라톤 선수는 자, 모든 다른 선수들을 이길 정도로 충분히 빠르다라는 말이죠. 자, 다른 말로 The marathon player is so quick that he can beat all the other players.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so 형용사 부사 that 주어 동사 정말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라는 말은 다른 말로 such 명사 that 주어 동사. 자, 이렇게 똑같은 의미의 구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1번에 She's such a generous person that everyone admires her. 자, 이런 말 있죠? Such a 명사가 나왔죠? Such 명사. 자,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자, generous 하면은 관대한, 마음이 좋은 이런 말이죠. 자, person that everyone admires, admires 존경한다 라는 말이 되겠어요. Respect 다른 말로 respect가 되겠죠. 그래서 그녀는 정말 관대한 사람이라서 모두가 그녀를 존경합니다. 자, 이 말은 다른 말로 so that으로 바꿀 수가 있죠. She's so generous that everyone admires her. 자, 이번에 The movie was so fun that I recommended it to my friends. 했을 때, 자, 그 영화는 너무나 재밌어서 내가 그것을, 그 영화를 말하죠. 그것을 내 친구들에게 추천했다. 추천했다. 자, 과거 시제로 일치되죠. It was such a fun movie that I recommended it to my friends. 자, 그것은 너무 재밌는 영화라서 내가 그것을 친구들에게 추천했다. 이렇게 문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so that을 이어서 붙이는 거예요. 이때 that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so that 주어 동사는 의미가 약간 달라져서 목적이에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hat과도 똑같죠. 1번에 보시면요.
I got up very early so that I could catch the train. 아니면 that을 빼도 괜찮아요. I got up very early so I could catch the train. 자, 나는 기차를 잡기 위해서 아주 일찍 일어났다. 자, 이런 말입니다. 자, 이렇게 시제 일치 보이시죠? 이번에 people emptied the pink seat so that the pregnant lady could sit on it. 자, 이랬을 때, 자, 임신한 여성이죠. Pregnant, 임신한. 사람들이 그 핑크색, 분홍색 의자를 비워두었다, 비웠다. 그 임신한 여성이, 숙녀가 거기에 그 의자에 앉도록 하기 위해서 라는 말이에요. 자, 이랬을 때 so that 아니면 so that을 삭제해도 괜찮습니다. 생략해도. 자, 3번에 이것은 모두 똑같은 의미의 문장이고 다 이렇게도 바꿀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I studied hard so I could pass the test. 자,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다. 자, 다른 말로, 자, I studied hard in order that I could pass the test. 똑같아요. 또한 이걸 좀 더 줄이면 이 that절을 to부정사로 바꾼 거죠. I studied hard in order to pass the test. 이번엔 so as to로 바꿔볼게요. I studied hard so as to pass the test. I studied hard to pass the test. 간단하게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to부정사 to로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이제 구분할 것은 다른 의미가 나오는 게 있어요. 아, 이것이 so that이 붙지 않고 이렇게 붙어 있지 않고 떨어졌을 경우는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 했다라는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I studied so hard that I could pass the test. 나는 너무 열심히 공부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그 결과 시험에 합격하였다 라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